윤석열 정권에서 어, 한전, 한수원 사장이 됐던 어, 사장이 어, 첫 일성이 그것 아니었습니까? 자기가 임기 동안에 열 기를 수명 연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열 기를 수출을 하고 신규 원전 열 기를 짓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, 어떻게 됐든지 간에 어, 다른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, 그렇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그 수명 연장과 관련해 가지고는 어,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진행시켰고 어, 그리고 이제 저한테 그, 이, 제보가 들어온 어, 이런 내용들을 좀 보면 어, 청와대 쪽에서, 아니, 뭐, 그 윤석열 대통령실이죠. 윤석열 대통령실에서 엄청나게 좀 그 밀어붙이고 있다. 그래서 이게 그 사고관리 계획서라든가 사고관리 계획서도 승인이 나지 않은 상태에서 이걸 어떻게 하라고 하는지 모르겠다. 어, 그리고 운영 변경 허가라는 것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여러 가지 검토해야 될 것들이 많은데 그런 내용들을 한수원이 제대로 올려주지를 않고 밀어붙이기 식으로만 한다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좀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런 그, 했을 때 과연 어, 핵발전소의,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성 확보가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라는 거죠. 그, 어, 그러나 지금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그 원자력 발전소에서, 핵발전소에서 정말 문제가 되는 사건들이 여러 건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 여러 건들에 대한 것들을 실은 다 잊어먹어버리고, 음? 그리고 언론에서 같은 경우에도 이런 내용들을 좀 심층적인 취재를 해서 정말 이게 그 제대로 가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내용들이 전혀 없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그 이 용산 대통령실이나 그 다음에 지금 어 에너지 음 기후에너지부가 이제 만들어졌습니다만 그쪽이라든가 어 실질적으로 이 앞전에 산업자원부 같은 경우에도 제대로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요. 원전 뭐 운영과 관련돼서 음 이런 내용들을 좀 오늘 주로 좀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